어, 안녕하십니까, 자급자족입니다. 아, 지금 시간이 한 저녁 한 일곱 시 반 정도 됐고요. 이제 해도 이제 넘어가는 그런 실정입니다. 어, 오늘 말씀드릴 것은 이제 비 오고 난 다음에 어, 제초 작업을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왜 지금 해야 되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다시 보면은 여기 이제 제초 작업의 일부는 마쳤습니다. 근데 전체는 못했고요. 어, 오늘 이제 카메라를 켠 것은 지금 풀 제조하기가 가장 좋은 날이랍니다. 이게 삼 일 이후 되면은 이것도, 어, 풀도 힘이 생기고 이제, 어, 많이 부드럽지 못하고 뻣뻣합니다. 그러면은 예초기 작업하기 상당히 쉽습니다. 그런 가운데서 저는 오늘 이제 여기 복숭아가 있는, 음, 어, 밭하고 저기 나무 밑하고, 어, 가장자리에 이 열을 차차 제초 작업을 했습니다. 하다 보니까는 이제 뭐, 어, 이런 장수 풍뎅이도 만났습니다. 지금 장수 풍뎅이, 어, 어디서 날라온지는 모르겠지만은 지금 이제 여기 복숭아 나무를 치다 보니까 벌-, 제초를 하다 보니까 여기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 그만큼 저희가 이제 사는 곳이 청정지이고 아무리, 어, 농약을 많이 치더라도 그렇게 많이 해롭지는 않거든요. 그러다 보니까는 지금 현재 여기, 어, 많이 나와 있습니다. 원래 있던데 여기다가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근데 보니까는 장수풍뎅이가 막 날아다니기도 하고 뭐 그렇더라고요. 어, 근데 인간에게 해로운지 아닌지는 전 잘 모르겠지만은, 어, 저희 밭에 온 손님이기 때문에 굳이 또 그렇게 제거할 생각은 없습니다. 어, 지금 이제 제초 작업을 하다 보니까는 풀이 많이 이제 연해졌는데 조만간 또 이제 제작업을 다 하면은 더 많은 이제 에너지를 소비하겠죠. 어, 많은 분이 염려하신 대로 이제 저희가 지금 현재 여기, 어, 저희는 풀을 일부러 많이 자르지 않았습니다. 이 안 자른 이유가 이 땅심이 이게 있게 만들거든요. 여기다 이제 제가 예전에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저도 부직포를 다 치웠습니다. 부직포를 치다 보니까 땅이 황폐될 뿐만 아니라 나중에 이제 걷어들일 때도 힘도 많이 들고 노동력도 들지만은 제초 매트가 그렇게 가격이 싸지가 않습니다. 하다 보니까 뭐 칠십, 칠십 센티미터짜리 뭐 오십 센티미터짜리 하는데 그것도 다 어떻게 보면은 이 밭을 경작하면서, 어, 들어가는 비용 중에 하나이죠. 저는 그래서 지금 여기, 여기도 그렇고, 어, 돌아가시면은 여기도 풀을 베지 않는 상태입니다. 사실상 보면 사람들이, 사람이 많이 왔다 갔다 하고 돌아다니고 보면 그렇게 풀이 나지 않습니다. 어, 사실상 이렇게 작업을 하다 보면은 나중에 이 밭이 내년도 보면은 상추가 그렇게 많이 생기지 않습니다. 제가 이제 작년부터 이렇게 하고 있는데, 제가 하다 보니까는 이 방법도 저희 밭에서는 또 쓸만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제초 작업을 다 한다고 하는 것이 좋은 건 아니라는 사실을 제가 말씀, 말씀드리고, 어, 뭐 다른 분들 같은 경우는 여기다 뭐 매트 깔고 그 하시는데 꼭 그렇게 할 필요가 없다는 것. 특히 이제 경사면만 잘 해놓고 이렇게 물만 잘 빠진다 하면은 그렇게 힘들지 않는 농사법이 되도록 되는 것도, 어, 이 저희 자급자족입니다. 네, 날씨도 이제, 어, 뭐 토요일부터 다시 조금 더 비가 온다고 하는데 지금 이제, 아, 많이 자랐습니다. 들깨도 많이 자랐고, 하여튼 결론적으로는 제초라는 것이 힘들지만은 다시 이 거름이 된다는 거, 그래서 굳이 또 여기다가 비료를 첨가하거나 퇴비를 더 많이 첨가할 그런 필요성은 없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조금 힘들더라도 이런 방법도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